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티 메이크업이에요. 저도 실제로 오늘 런칭 파티에 초대되어서 가게 되었습니다. 케이에프씨 런칭 파티인데 메이크업 하면서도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오늘은 좀 화장에 집중을 하느라 이야기가 좀 많이 줄었어요. 아무튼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The way you put me out, it makes me doubt.
뽕! 세상에 스테이지 퍼포머랑 포어페셔널이랑 시그마 브러쉬 빨았다고 얘기하고 오칠사를 바르고 녹화 버튼 안 눌렀네요. 파우더? 어쩔 수 없죠 뭐. 파우더부터 해야지. 네, 어쩐지 요새 이런, 이런 일을 안 한다 했다. 라네즈의 향기를 느끼며. 저는 파우더를 이렇게 비벼주면 뭉치거나 꼭 뜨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파우더는 이렇게 두들겨요. 눈썹부터 그릴게요. 이 브로우 파우더는 진짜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어디 걸 쓰든. 눈썹 밑에를 먼저 잡아주신 후에 약간은 도톰하고 끝쪽에는 약간 각지게 그려보았습니다. 향이 나는 팩트를 쓰면 꼭 이렇게 훌쩍훌쩍 되게 되더라고요. 눈썹을 열심히 그린 후에 브로우 마스카라. 얘는 브랜드를 돌아다니면서 적당한 색깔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브랜드의 색깔이 다 나눠져 있다고 해도 내 머리하고 뭔가 이상하게 안 맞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조금 진하게, 눈을 진하게 할 거라서 눈썹이 여려버리면 웃기지 않을까요? 거꾸로 일으켜서 해도 되고 털 위에만 슬쩍슬쩍.
Sure you count up every cent.
아이 시작! 프라이머? 에뛰드가 너무 끈적끈적하다고 고민하시는 분이 메일이었나 댓글을 봤거든요. 이거 너무 많이 발랐다. 브이디엘은 괜찮아요. 끈적거리지 않아요. 저 오늘 그 케이에프씨 런칭 신메뉴 파티에 가요. 초대돼서 감사합니다. 가는 건데 가서 그냥 이제 사람들 뵙고 조금 있다가 올 것 같아요. 저는 또 내일 일이 있어서 늦게까지 시간을 보낼 수가 없네요. 좀 어두운 장소에, 파티 장소는 좀 막 밝진 않잖아요. 약간 어두운 장소에 갈수록 지속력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좀 위에도 꼼꼼하게. 확실히 여러 번 두들겨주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진짜 확실히 다른 지속력을 저는 느낄 수 있거든요. 바닐라색 꺼내기가 좀 귀찮은 관계로 <laughs> 이 브러쉬 팩트에 있는 거를 눈에 한번 살짝 깔아줄게요. 이 베이스를 까는 게 전 이제 습관이 됐어요. 뭉치지 않게. 얼굴에 뭐가 떨어졌네. 정말 톡톡톡 꾹꾹꾹이 아니라 언더도 과감히 베이스로 얘를 깔아볼까 합니다. 구백삼 번 스파클. 이 과감한 걸 베이스로 깔 때 어떨지 모르겠어요. 얘가 아주 가루 날림이 없이 밀착이 되는 타입은 아니었는데 모든 섀도우 마무리 후에 얘를 지나가는 용도로 원래는 샀거든요. 그렇게 해주려고. 근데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한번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And hang me out to dry.
제가 오늘 만나게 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섀도우를 열심히 했는데 한 것 같지가 않다고 나 좀만 알려줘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어릴 때 그랬는데 과감하게 색깔을 이렇게 확 올려봐야 되는데 자꾸 좀 조심하다 보니까 색깔을 덜 칠하게 되고 또 연한 색깔, 겁이 나니까 dark brown 같은 거를 확 칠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서 더 그러지 않나 싶거든요. 생각보다 색이 많이 센 것 같진 않아요. 이 반짝이는 너무 털지 말고 조금만 불어내고 가운데에서부터 이렇게 계속 눌러주면서 위에서 아래로 좀 당겨주듯이.
Let's pretend
그럼 내 눈이 처지려나? <laughs> 그리고 겉에는 어차피 브러쉬에 많은 섀도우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필요한 부분은 발색을 조금 더 해주고 under는 일단 칠하진 않아 볼게요. 네이키드의 스모그, 약간 shimmer한 브라운인데
And then you do whatever pleases you, it's all you know.
좀 과감하게 쌍꺼풀 딱 라인까지 점점점 톡톡톡
And hang me out
이쪽을 이렇게 감싸주면서 남은 양으로
and live another life.
blending 브러쉬로 좀만 풀어줄게요.
근데 blending이 잘 안 된다는 사실.
여기 다크홀스를 과감하게 안쪽에,
요런 용도가 더 잘 어울려요.
Reward. It's a price you never could afford.
앞머리에도 조금.
But you can't exchange your dignity.
아까 스모그 색깔을 다시 한번 묻혀서 under에
The rent.
이 브러쉬를 꼭 바꿔서 이렇게 조금 조그만 거에 눈 밑에 엄청 많이 떨어진 거는 얘를 거꾸로.
이 방법 진짜 강추.
좀 네이키드가 많이 떨어지는 게 있긴 하네요. 아무것도 안 묻은 blending 브러쉬로,
요게 더 blending이 잘 돼요.
조그만 blending 브러쉬로는 저는 이 blend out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 잉크 약간 올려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지난번에 크리니크 진동 클렌저 얘기하다가 말아버렸는데 그거 쓰고 여드름이 되게 좀 많이 올라오는 시기인데도 어느 정도 많이 잡힌 걸 느낄 수 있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어요.
점막은 드로잉 펜슬로, under도 얘로 메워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중간중간 눈 밑에 떨어진 거는 빨리빨리 털고, 이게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할 수도 있는데 또 그러기엔 또 순서가 왠지 싫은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전에는 그렇게도 잘 했는데 이런 matte한 초콜릿으로, 얘도 약간 펄이 있는데 이 펄이 옆에 섀도우에서 묻어나온 펄인지, 음, 섀도우에는 펄이 없어요. 음, 얘를 under line에 풀어서 더 강하게. 그러면서 이 라이너 위에도 한번 덮어서, cat eye가 중요하기는 한데 그게 또 확 꺾인 거는 또 오늘은 왠지 싫음. 요거는 바비 브라운 언니한테 메이크업 받으면서 배운 거라 해야 되나 베낀 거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앞에서 중간에서 뒤로 이렇게 당겨가게. 그 처음에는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찍다가 점점점 앞으로 이런 모양이 되게 이렇게. 또 많이 떨어지니까 거꾸로 뷰러. 오늘은 이렇게 뒤쪽에만 붙여볼게요. 그러면서 얘가 되게 긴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뒤에만 빡세게 되겠죠? 안에 내장된 풀을 발라서, 저는 맨날 앞에서 끝까지 다 붙였는데, 물론 이거를 하나를 통짜로 붙인 다음에 뒤쪽에 한 번 더 힘주는 용도로 붙여도 되겠지만 또 너무 또, 또 너무 힘주면 또 뭔가 촌스러운 거 있잖아요. 그럴까 싶어서 이렇게 뒤쪽에 깔끔하고 괜찮은데요? 안 촌스럽고? 이거 좋다. 이 속눈썹 취향 저격이다. 대박. 그 다음에 근데 이거는 마스카라는 필수죠. 왜냐면 눈썹이 반밖에 없으니까. 눈 안쪽에서 이거 마스카라 왠지 다 쓴 것 같아요. under도 shading. 머리를 묶을 게 아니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머리카락에 감춰진 얼굴 속에서 그윽함이 보이게. 주로 턱 쪽으로 옆에 조금 이 펄이 있는 나스 얘로 이, 이 선이 올라가게 약간 위쪽으로 당겨서
Reward. It's a price you
그리고 유분이 올라온 곳에 한 번만 더 파우더를, 아니 순종아! 파우더를 누르고 이제 red lip을 바를 차례예요. 요거 좀 촉촉한 red거든요. 얘를 발라서 마무리.
Be sure you count up every cent.
아, 부드럽다. 엄청 밝아요.
동동 뜨는 입술 색깔에 걱정하면서 발랐다는 건 비밀.
Hang me out to dry.
이게 너무 밝아서 행업! 좀 색깔 좀 죽여주고 싶어요. 너무 밝아. 위에는 심한데 입 밑에 입술만 동동 뜨는 것 같아. 브러쉬로 할까? 그냥
행업으로 톡톡톡 쓱쓱쓱 지나가면서 다행이다 했다는 것도 비밀.
이 정도가 더 나은 것 같아. 면봉으로 라인에 조금만 이 붓펜 블랙으로 속눈썹이 끊어진 부분. 다음에 마지막! 슈에무라 펄 골드 세 개가 세트인데 그중에 얘가 골드 한정판이에요. 펄의 양이 엄청 많은데 가격이 그에 비해 너무 괜찮아서 이건 사야겠다 하고 샀는데 얘가 구멍이 있는데 얘를 면봉을 이렇게 담아서 어우 펄 얘를 이렇게 뚜껑에 좀 덜어서 면봉에 있는 애를 일단 이 손, 손에 딱 발라서 진짜 예뻤거든요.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되게 더 모래알처럼 고와요. 면봉 끝에 묻혀서 뚜껑에 있는 건 털어버리고 손은 글리터니까 물티슈에 닦아요. 이렇게 하면 연말 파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근데 이 홀리데이가 좀 저는 이렇게 하나, 하나의 이 물티슈, <laughs> 하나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싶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색깔로도 홀리데이를 해보면 재밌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런칭 파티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해도 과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친구들끼리 모이는 파티 연말 행사, 행사? 어, 송년회, 송년회는 되게 소박하거든요. 친구들이 그냥 모여서 어쩔 땐 막 떡볶이 먹고 막 이래요. 그런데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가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연말 메이크업 이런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요? 한번 그런 것도 준비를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케이에프씨 런칭 파티로 갈게요. 가서 뭐 좀 가만히 있다가 오겠지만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걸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엔딩! 저와 여러분은 그리고 순종이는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